안녕하세요. 생일신용정보에 근무하고 있는 현무린입니다. 요 며칠 사이 아침과 저녁 날씨가 꽤 쌀쌀해졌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쌀쌀한 늦가을과 초겨울 날씨를 좋아하는데요. 채권자 여러분들은 어느 계절을 좋아하시나요? 일교차가 심한 환절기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고 특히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채권자 여러분들께 장기간 변제되지 않는 물품대금, 공상대금, 영역대금, 각종 사용료 등 상거래 채권과 여러분들께서 판결문이나 공정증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빌려간 후 변제를 미루는 채무자들에 대한 신용정보회사의 재산조사와 신용조사를 신용정보회사에 의뢰했을 때 그 범위와 이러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강제집행 시 어떠한 실익을 얻을 수 있을지 그 활용과 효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사 범위에 대해 알아볼까요? 채무자 재산조사입니다. 먼저 채무자의 재산이라 하면 대표적으로 부동산을 일컫는 말이지요. 부동산은 토지, 건물, 임야, 논, 밭, 과수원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산적인 측면에서 채무자 보유의 유체물, 흔히 유체동산이라고 말합니다. 그건 사업체의 재고자산, 장비, 선박, 자동차, 묘목, 건축, 가재도구 등이 있습니다. 또 다른 재산으로 여러 금전채권도 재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채무자의 은행에 예치된 예적금, 직장에서 받은 급여, 퇴직금, 보험금, 채무자가 받아야 할 외상 미수급, 또 부동산으로 보유하고 있지 않으나 특정 건물이나 토지를 임차하고 임대인에게 예치되어 있는 임차 보증금, 또한 유가증권, 유가증권은 골프장이나 콘도의 회원권, 백화점 상품권, 보유지식, 채권, 더 예를 든다면 당첨된 복권 등도 통틀어 유가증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업체 또는 타인에게서 받아야 할 금전채권과 공산물품 대금, 그리고 보유 중인 특허 권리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채무자 재산 중 부동산의 조사 범위는 어떨까요? 채무자 부동산의 의무정보와 권리정보입니다. 채무자 부동산의 의무정보는 신용정보 집중기관이 보유하고 채무자 본인 소유요금 및 소유 변동사항에 대해 조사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채무자 부동산의 권리정보는 신용정보 집중기관이 보유하고 있는 채무자 부동산에 대한 권리정보, 즉 채무자 본인 명의로 등기된 타 부동산에 대한 가처분, 가등기, 가압류, 근저당 권리의 정보가 조사에 포함됩니다. 조사 범위 두 번째로 채무자 신용과 관련된 조사입니다. 신용정보사의 채무자 신용조사 보고서를 채권자 여러분들께서 의뢰 후 받아보신 분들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채무자에 대한 별다른 정보가 없는 경우, 예를 든다면 파산면책자, 신용회복자, 장기수감자, 고액 다중채무자로 인해 금융실명제를 피해 타의 명의로 금융을 하는 채무자들은 신용정보회사의 신용조사 내역에서도 별다른 조사 정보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채무자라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계신 채무자에 대한 정보보다 훨씬 더 광범위하고 자세한 정보가 조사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부분은 제가 준비한 사진 파일을 보며 설명드리겠습니다. 채무자 신용조사 범위 중 먼저 가장 대표적인 부분은 씨비스코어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요즘 개인의 금융관리 시 금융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취급되는 것이 개인 신용정보 점수입니다. 신용등급 스코어에는 각 개인의 금융 관련 정보를 토대로 신용도 또는 신용등급을 산정하는데, 이 신용등급은 개인이 신용카드를 발급받거나 금융회사에서 대출을 받았을 때 활용되며 우리나라에서는 나이스, 케이씨비의 씨비스코어가 대표적입니다. 조사 범위에는 이런 씨비스코어와 이력정보가 포함되며 카드 계열 정보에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개설정보와 개설일자가 명시됩니다. 다음으로 대출금융기관과 대출일자가 명시됩니다. 카드 이력 연체 이력정보에는 신용카드 보유건수와 연체금액, 연체일수가 명시되고 대출이력 연체 이력정보에는 대출금액과 연체금액이 명시됩니다. 연대보증정보에는 보증일자와 한도금액, 보증정보 등과 금융연체에는 금융기관과 연체금액, 연체기산일이 등 명시됩니다. 그리고 대지급정보란에는 은행이나 정부가 지급보증으로 특정업자의 지급신용을 책임진 뒤 그 특정업자가 기일 내에 지불을 불이행 시 지급보증은 행 또는 정부에서 대신 지급하여 준 정보 등을 의미합니다. 신용도 판단 및 공공정보는 신용보증기금, 보증보험사, 지음공단, 법원 등 신용도 판단 공공정보를 말하고, 신용도 판단 및 공공정보 코드는 등록 사유를 말합니다. 그리고 채무불이행정보, 신용정보사, 비금융기관의 연체정보가 명시되고 채무불이행정보 코드가 명시되며 면책, 개인회계 요약정보도 표시됩니다. 그리고 채무자의 일 년간 소득 추정 정보가 조사에 포함됩니다. 부재 추정 정보에는 거래연도, 거래정보가, 그리고 채권 압류 시에 중요한 정보인 주거래기관 추정정보, 즉 주요 거래금융기관의 순위가 명시되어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무자의 부동산 경매 정보가 있는 경우 표시됩니다. 물론 부존재 시 표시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채무자에 대한 신용조사 결과 정보를 채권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이런 채무자 재산조사, 신용조사 결과는 채무자 전반적인 금융거래 개설 내역 등을 파악하고 회수 가능 여부를 판별하며 향후 진행될 채권추심의 방향을 설정하고 집행권원, 즉 판결문, 지급명령, 공정진서 획득하여 강제집행에 중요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채무자 부동산 권리정보 중 근저당 권리는 채권자 명의로 근저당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등 강제집행을 실시할 수 있으며, 기타 권리정보에도 경매 시 권리분석과 배당일식을 따져 해당 부동산 등기부상의 채권자 명의의 보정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대출정보는 담보대출과 신용대출을 구별하여 향후 진행될 추심 회수 계획을 수립함을 물론 신용카드, 체크카드 개설정보와 주거래은행 정보는 법원의 제삼 채무자에 대한 진술최고 신청과 병행하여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전부명령을 통하여 채권 확보 및 채무자에게 변제의사를 갖게 하고 합의를 유도하는 중요한 정보로 활용됩니다. 오늘은 채권자 여러분들과 사장님들이 장기 미회수금을 회수하기 위한 절차 중 신용정보사와 채무자 재산조사와 신용조사 범위와 그 활용 방법 등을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채무자에 대한 여러 정보를 필요로 하신 채권자 여러분들도 포털 사이트 또는 여러 홍보 미디어를 통해 아시겠지만 여러 신용정보회사의 채무자 재산조사, 신용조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용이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다는 점, 정보의 범위와 다양성, 그리고 조사 결과에 대한 해석과 향후 채권 추심을 위한 유효한 가치로 이용하는 접근과 전략에 대해 컨설팅하고 조언에 대한 부분도 각 회사의 담당 직원에 따라 다르다는 점 고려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더 유용할 것입니다. 고급 정보는 비용을 조금 더 부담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전국전화 일 육육육 공삼육육으로 문의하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생애신용정보 현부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